예, 반갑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을사년 새해를 맞이하여 제18회 시민 한마음 축제인 정월 대보름맞이 달집태우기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본 행사는 안맥회의 자랑하자 우리 안강읍민의 축제입니다. 오늘 행사에도 바쁘신 일정에도 함께해 주신 준하경 시장님, 그리고 최병준 도의회 부의장님, 이철우 시의회 전 의장님, 정성용 이강희 시의원님, 그리고 멀리서 온 대구향우회 양석홍 회장님과 이준홍 사무국장님, 그리고 주풍산 유성견 전무님, 그리고 이상철 안강농협 조합장님과 함께 정영석 이장협의회 회장님, 김영철 주민자치위원장님, 그리고 이재욱 안강읍 체육회장님과 지역사회 단체장님 참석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에 많은 도움을 주신 또 여러 단체장님과 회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말씀을 올립니다. 안맥회는 청년내향 단체로서 읍민과 함께 지역사회 발전을 선도해온 단체로서 즐거움과 어려움을 함께 하고 있으며 올해로 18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리는 정월 대보름 맞이 달집 태우기 행사에 풍년 농사와 우리 안강읍민의 평안, 소원 성취를 기원하며 우리 전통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면서 읍민이 하나가 되는 화합의 장이 되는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또한 이 행사로 인해서 미래의 청년들에게 자랑스러운 안강을 물려줄 수 있는 중요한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시장님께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 행사가 안강읍민의 정월 대보름 축제의 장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시장님께서 좀 더 애정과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올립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귀한 시간을 내주신 읍민 여러분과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본 행사를 준비한 이해성 회장과 임원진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을사년 새해 정월 대보름 맞이 달집 태우기를 통해 읍민 여러분의 모든 가정에 액운이 물러나고 항상 건강과 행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읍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